패션 잡화 프로젝트를 준비하시는 메이커님이라면 절대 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빠르게 변화하는 패션 잡화 프로젝트의 성공 노하우를 콕콕 짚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패션 잡화 카테고리를 담당하고 있는 나으림 PD입니다. 그동안 패션 잡화 펀딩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굉장히 많은 궁금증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한 강의를 준비를 했고요. 오늘 강연은 크게 두 가지 세션으로 진행이 됩니다. 1부에서는요, 펀딩 기초편으로 크라우드 펀딩 구조를 이해하고 패션 잡화 펀딩의 장점, 그리고 펀딩 성공을 위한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2부에서는요, 펀딩을 좀 더 심도 깊게 알아보는 심화편으로 펀딩을 유도하는 boosting 전략과 시즌성을 감안한 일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라우드 펀딩 생태계 안에는요, 두 가지 부류로 나뉘는데요. 바로 메이커와 서포터님입니다. 이 메이커님은요, 아이디어는 있으나 실현할 자금이 부족하거나 시장성 검증 및 홍보 채널이 필요한 창업자, 창작자, 중소기업, 대기업 등과 같이 개인이나 기업을 지칭하고 있고요. 또한 서포터님들은요, 세상에 없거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장 먼저 사용해보고자 하는 얼리 어답터로서 와디즈 유저들을 뜻하고 있습니다. 이 메이커님들은요, 신제품을 서포터들에게 선공개하고 이들로부터 펀딩받은 자금으로 제품이나 서비스를 후 생산하여 제공하게 되는 구조가 바로 펀딩이고요. 실제로 commerce와의 차이점을 짚어보면 오늘 주문하면 내일 배송되는 일반 commerce의 형태가 아닌 오늘 펀딩하면 배송을 받기까지 약 1개월에서 3개월 정도의 기다림이 필요한 구조를 저희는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패션 잡화 펀딩의 장점은요, 선주문 후생산, 상품 테스트 베드, 브랜드 홍보, 오프라인 전시까지가 다 가능하다라는 점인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펀딩의 가장 주요한 효용 가치일 것 같아요. 선주문 후생산으로 효과적인 재고관리가 가능하다라는 점인데요. 펀딩은 일정한 기간 동안 서포터들에게 선주문을 받고 약속된 날짜에 후배송해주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재고를 미리 만들어두지 않고도 펀딩 기간 동안 주문을 받은 만큼 제품 제작이 가능하고요. 또한 펀딩 종료 후 11개월 이내에만 배송을 해주시면 되겠으나 패션 잡화의 시즌성을 고려해본다면 평균적으로는 2개월에서 3개월 이내로 배송 일자를 설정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음으로 펀딩은 상품 테스트 베드 장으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출시 예정인 신제품을 와디즈에 선공개하고 서포터들로부터 제품에 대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데요.
제품을 먼저 만나본 서포터들에게 높은 만족도 평가를 받게 되면 제품에 대한 사전 시장성 검증까지도 마치고 유통시장으로 나가실 수 있고, 실제 제품을 받아서 어떤 점이 좋았는지, 어떤 점이 개선되어야 하는지 구체적인 피드백 확보가 가능하기도 합니다. 또한 서포터들에게 새로운 아이디어에 대한 의견이나 사전 설문을 받아서 이들의 니즈가 반영된 제품을 실제로 출시를 할 수도 있고요. 아무래도 서포터의 니즈가 반영된 제품이라면 매출 연결에도 훨씬 더 수월하겠죠. 펀딩은 브랜드 홍보 면에서도 굉장히 탁월합니다. 펀딩을 통해 새로운 고객을 확보하여 팬덤을 형성시키고 꾸준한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데요. 한 주얼리 프로젝트를 사례로 보면요. 와디즈에서 약 40건의 프로젝트를 오픈하였고, 실제 매 펀딩마다 서포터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이끌어내며 약 2천여 명의 충성 고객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충성 고객들로부터요, 약 10억 원에 달하는 매출을 만들어냈고요. 실제로 이처럼 와디즈 내에서 새로운 팬을 만들어내며 브랜드 홍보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펀딩의 매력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아요. 패션 잡화에서는 제품의 실물을 확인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요즘 가장 핫한 place죠. 성수동에 위치한 오프라인 숍 공간 와디즈에 펀딩 진행 중인 제품들을 입점시키실 수 있고요. 일정 기간 동안 전시를 진행하면서 서포터들에게는 뜨끈한 신상을 처음 착용해 볼 수 있는 기회의 장으로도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나 장점이 많은 패션 잡화의 펀딩은요, 최근 들어 업계에서도 이 카테고리의 성장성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실제 코오롱에서는 신제품 펀딩 기획전을 열어서 단 하루 만에 6억 원을 달성하며 상품 테스트 베드의 장으로도 활용이 되었고요. 또한 라푸마에서는 MZ세대를 겨냥해서 브랜드의 새로운 정체성을 알리면서 브랜드 홍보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너웨어 브랜드 도로시와에서는요, 소비자들의 니즈가 반영된 다양한 사이즈 옵션을 선보이면서 많은 사랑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핫한 패션 잡화 펀딩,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궁금증이 마구마구 생기실 것 같아요. 제가 가진 패션 잡화 펀딩의 핵심 성공 비법을 대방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션 잡화 펀딩을 성공하기 위해서는요, 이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요, 한 끗 차이가 있는 제품 선정, 두 번째는 설득력 있는 스토리 작성, 세 번째는 펀딩을 유도하는 boosting 전략인데요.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한 끗 차이가 있는 제품 선정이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기 보시면 이너웨어, 구두, 코트, 자켓, 주얼리, 가방 등과 같은 제품들이 있는데요. 이미 시중에서도 많이 선보여지는 제품군인데 서포터들은 왜 이 제품들을 와디즈에서 펀딩을 해야 할까요? 바로 시중 제품과는 다른 한 끗 차이의 차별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차별점을 하나씩 들여다보면요. 큰 사이즈 컵을 위한 브라, 승무원이 극찬한 편한 구두, 그리고 100% 캐시미어 원단에 시중가 대비 3분의 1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캐시미어 코트, 그리고 기능성 소재로 일상과 스포츠 영역을 커버할 수 있는 자켓, 자체 특허를 가진 희귀한 메커니즘의 주얼리, 보냉이 가능한 데일리 가방과 같이 내 제품을 어떠한 차별화된 키워드로 형용해 줄 것인가에 대한 깊은 고민이 필요한 영역이 바로 제품 선정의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동일한 제품군이더라도 본인만의 차별화된 키워드를 찾아서 펀딩을 해야 할 이유를 명확하게 짚어주시고요. 서포터들에게는 새로운 가치를 전달할 수 있는 제품 선정을 해주시는 것이 바로 성공적인 프로젝트로 연결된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제품 선정을 위한 꿀팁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최근 1년 이내 와디즈 패션 잡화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를 뽑아봤습니다. 검증된 앵콜, 기능성 소재의 제품, 그리고 매력적인 디자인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는 가성비, 그리고 진정성이 있는 또한 명품 공정의 프로세스가 담긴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메이킹 스토리, 그리고 편안함, 고품질 등의 키워드 순으로 서포터들은 반응을 했고요. 여기서 검증된 앵콜이라 함은 1차 프로젝트에서 이미 서포터들에게 검증된 제품을 연달아 펀딩을 여는 앵콜 프로젝트를 의미한다라거나 혹은 기존 브랜드에서 높은 만족도의 후기를 가진 제품군을 개선시켜서 와디즈에서 선보이는 프로젝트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펀딩을 준비하실 때 이 키워드를 참고해서 제품 선정을 해보신다면 훨씬 더 수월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1차적으로 제품 선정을 잘 마치셨다면요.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바로 설득력 있는 스토리 작성을 하는 것인데요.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죠. 상대방을 잘 알아야 우리의 펀딩 전략도 잘 짤 수 있을 거예요. 와디즈 서포터들은요, 당장 필요한 제품을 구매하러 온다기보다는 오늘은 어떠한 흥미로운 펀딩이 열렸는지 제품을 굉장히 꼼꼼히 살펴보고 펀딩하는 탐색형 유저의 성향을 가지고 있고요. 즉, 구매 목적을 가지고 들어오는 유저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구매 욕구를 이끌어내는 설득력 있는 스토리 작성이 필요하겠습니다. 이러한 설득력 있는 스토리 작성을 위한 첫 번째 스텝은요, 바로 여러 프로젝트들 사이에서 내 프로젝트를 돋보이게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클릭을 유도하는 매력적인 대표 썸네일을 만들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러한 썸네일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제품의 특성이 잘 드러나는 이미지 선정과 이를 뒷받침해주는 대표 제목을 작성해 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제품을 작성할 때는 추상적인 문장들보다는 제품의 핵심 특징이 잘 드러나는 키워드 두세 가지를 넣어주시면 좋은데요. 예를 들어 이 트레킹화 같은 경우에도요, 제품의 만족도, 제주 여행, traveler D라는 키워드를 넣어줌으로써 서포터들 입장에서는 이미 검증된 제품을 어떠한 상황에서 신으면 좋겠구나 라고 예측하고 클릭을 하게 될 거예요.
이처럼 대표 제목에서는 서포터 입장에서 어떠한 문장이 가장 후킹이 될지에 대해서 잘 고민하신 다음 작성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대표 썸네일을 클릭해서 프로젝트 페이지로 랜딩이 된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요, 와디즈 스토리를 계속해서 읽어 내려가게끔 하는 것이겠죠. 와디즈 스토리는 자칫 길어 보이지만 사실 크게 3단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바로 도입, 본론, 결론 이렇게 3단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도입부에서는 10초 안에 서포터들을 스토리에 몰입시켜야 하는 굉장히 중요한 인트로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본론부에서는 효과적인 설명을 통해서 제품에 대한 특징을 충분히 이해시키고, 결론부에서는 서포터들이 펀딩에 참여하는 고민의 시간을 줄여주시는 것이 핵심이겠습니다. 도입을 좀 더 자세히 봐볼게요. 구매 목적이 없는 서포터가 처음 읽는 스토리의 도입부에서부터 구구절절 줄글로 설명이 시작된다면 서포터들은 결코 몰입되지 않겠죠. 처음부터 서포터의 눈길을 사로잡기 위해서는요, 제품의 가장 매력적인 이미지들을 도입부에서 나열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서포터들의 시선을 후킹할 수 있는 그런 캐치프레이즈를 작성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10초 안에 자꾸만 스크롤을 내리고 싶도록 몰입도를 이끌어내는 위치가 바로 도입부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특히나 패션 잡화는 사치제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감도 높은 매력적인 촬영 컷들로 사고 싶은 욕구를 이끌어내야 하는 것이 필수적이라는 것도 꼭 잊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도입부를 거쳐 본론부까지 스크롤이 내려왔다면 후킹에는 성공하셨다라는 의미고요. 이제부터는 우리의 제품의 특장점을 우선순위별로 나열을 해서 효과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제품의 특장점은 너무나도 많은데 그 내용을 정리 없이 작성을 한다면 너무 산재되어 보여서 읽어 내려가기가 싫겠죠. 내 제품이 가진 다양한 특장점을 효과적으로 설명을 하기 위해서는요, 왼쪽의 이미지와 같이 책의 목차처럼 깔끔하게 5가지에서 7가지 내외로 소주제화 시켜서 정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각 주요 포인트들은 소주제화를 시켜서 깔끔하게 띠라벨을 만들어 주시고요. 각 소주제와 연결되는 설명들은 각 이 띠라벨 하위에 작성을 시켜 주신다면 훨씬 더 깔끔하게 가독이 된답니다. 이 띠라벨의 역할은요, 만약에 1번 포인트보다 2번 포인트가 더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1번 포인트는 빠르게 스크롤을 내려서 뛰어넘고 2번 띠라벨에서 스크롤을 멈추면서 가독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띠라벨은 북마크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에 이 띠라벨은 강조되는 디자인으로 작업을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본론부에서 제품의 주요 특장점을 파악을 했다면요. 결론부에서는 서포터들이 펀딩 참여 여부를 고민하지 않고 빠르게 펀딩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정돈된 마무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결론부에는 보통 다시 한번 내 제품의 상세한 스펙 및 사이즈들을 정리해 주시고요. 실제 일반인들의 사전 체험 리뷰를 함께 넣어줌으로써 펀딩 시 고민되는 영역을 최소화시켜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상품 구성과 가격 혜택을 알려주는 리워드 구성표를 친절하게 작성해 주시는 것도 매우 중요한데요. 리워드 구성표 안에는 이러한 필수 기입 사항들을 꼭 넣어주셔야 하고, 이 리워드 구성표를 통해서 스토리를 다시 올려보지 않고도 이 표만 보고도 한 번에 펀딩 참여가 가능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점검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스토리 작성 시의 꿀팁을 하나 더 드리면요. 와디즈 서포터의 80% 이상은 모바일 유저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토리의 디자인을 크게 만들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스토리 작성을 마치신 다음에는 스토리 작성 탭 우측 상단에 모바일 미리 보기가 가능하니까요. 꼭 서포터의 시각으로 스토리를 확인해 주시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또한 가독성을 고려해서 폰트 크기가 알맞게 작성이 되었는지, 그리고 통일된 컬러로 상세 페이지의 tone and manner가 일치하는지까지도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펀딩 성공을 위한 기초편을 다루었다면요. 2부에서는 펀딩 심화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지금 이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요? 2부에서는 펀딩을 좀 더 심도 깊게 알아보는 심화편으로 돌아올 텐데요. 패션 카테고리의 다음 강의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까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